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형벌의 정당화 이론이라는 예, 주제 통합 네 번째 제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일 문단에서는요, 응보주의 형벌론의 핵심 이론과 한계에 대해서 이제 어, 첫 번째 글입니다. 예, 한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일 문단에 이제는 무슨 내용이냐, 형벌의 정당화 이론이 나타나게 된 이유가 나옵니다. 자, 형벌은, 자, 형벌이라는 것은 이제 범죄자에게 제재를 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처벌이라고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 형벌이라는 것은 이제 국가기관이 법률을 어긴 사람에게, 그쵸? 예, 재화나 신체 자유, 행복 추구의 자유 등을 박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빼앗는 거죠. 이런 일정한 자격 권리 등을 몰수하는 겁니다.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는 거죠. 형벌의 개념, 그렇죠? 예, 사형을 시키기까지 하잖아요. 또 규범 위반자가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었듯이 그 위반자에게 어떻습니까? 고통을 주는 행위다. 그렇죠? 예. 그래서 형벌은 법 규범 위반에 대해 현실적으로 빈번하게 행해지는 대표적인 사회적 대응이다. 그렇죠? 예, 사회적인 대응이에요. 그래서 많은 법학자들이 형벌이라는 것은 어떤 근거에 의해서 그럼 정당화될 수 있느냐. 자, 이게 이제 중요한데요. 예, 다음 문단이 이제 어떤 형식으로 이제 전개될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형벌이라는 것은 어떤 근거로 정당화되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규범 위반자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과연 정당하냐라고 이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이. 자, 그럼 이제 이 문단을 한번 볼까요? 자, 응보주의 형벌론의 핵심 이론입니다. 핵심 이론. 자, 응보주의라는 말 자체는 뭡니까? 인과응보 들어보셨죠, 여러분? 그 응보예요. 그러니까 형벌은 죄에 대한 응보의 보복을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 목적이 있는 것을 응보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자, 형벌에 대한 정당화 이론 중에서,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이제 형벌에 대한 정당화 이론이에요. 응보주의 형벌론은 <clears throat> 그 첫 번째가 이제 응보주의 형벌론이에요. 행위자가 과거에, 이제 여기서는 과거가 중요한 겁니다. 과거에 어떤 상태에서 어떤 그릇된 행위를 했다는 바로 그 자체가, 그릇된 행위 자체가 그에게 뭡니까? 형벌을 가하는 것을 정당화한다. 이겁니다. 그렇죠? 예, 간단하죠? 예, 과거에 자기가 저지른 거에 음? 행위를, 그릇된 행위를 그 자체가 받는 것이 정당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예, 응보주의 형벌론은 과거 지향적인 입장을 지녔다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형벌의 정당화 이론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응보주의 형벌론의 핵심 주장이 바로 여기에 등장한 거고요. 응보주의 형벌론은 결국 뭡니까? 어떤 행위자에게 그가 과거에 한 행위를, 행위에 대해서, 예, 그릇된 행위겠죠. 형벌을 가하는 것을 정당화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행위자의 행위가 그 행위자로 하여금 그 행위의 정도에 알맞는, 그렇죠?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 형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응보주의 형벌론에서는 이를 행위자의 행위가 형벌에서의 응분, 응분, 응분이란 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 분수나 정도에 알맞는 거다. 자기가 한 행위대로 이제 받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형벌에서의 응분을 갖게 만드는 사실은 행위자가 타인들에게 가한 해, 그렇죠? 손해를 입히거나 피해를 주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거죠, 그거. 그렇죠? 예, 그 사실은 바로 이러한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응보란, 응보론자들은 타인에게 해를 준 행위라도 무지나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급한 상태, 그렇죠? 그리고 또 자기 아니면 타인을 보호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행한 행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의가 아니라는 거죠. 고의로 타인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는 이런 경우들. 이런 경우에서 만약에 형벌에서의 응분을 갖게 할 수 없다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중요합니다. 이들은, 자, 응보론자들은 이 형벌에서의 응분을 근거짓는 사실을 행위자의 어디에 있냐? 도덕적 악함으로 본 겁니다. 그렇죠? 예, 도덕적으로 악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에게 의도적으로 해를 입히려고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어떤 행위자가 악한 마음을 지니고 도덕적으로 그릇된 행위를 저질렀을 때 그에게 그 행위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책임이 형벌의 응분을 근거짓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책임, 여기서의 책임은 어떤 책임? 도덕적으로 그릇된 행위를 저질렀을 때의 그 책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행위자의 도덕적 악함, 이 장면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죠? 예. 자, 그럼 예를 한번 볼까요? 여기에 부합하는 예를 보면요. 예, 촉법소년이 있다고 봅니다. 촉법소년. 이 촉법소년은 이제 만 십 세 이상에서 만 십사 세 미만이죠. 미성년자입니다. 형사상. 근데 이들이 무지에 의해서 형법을 위반했다고 판단할 때 형사처벌 대신에 이제 보호처분만 내리지 않습니까? 요즘. 예, 요즘 그 매스컴에 많이 나오는데요. 예, 보호처분을 내립니다. 그래서 촉법소년은 형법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거나 범죄 행위를 해도 결국 뭡니까? 책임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이 만약에 촉법소년이 무지에 의해서 죄를 지었다고 판단해서 형벌을 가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응보주의 형벌론의 입장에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를 여기에 그대로 갖다 이어서 연결 지으시면 훨씬 더 기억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얼마 전에 이제 조업 중이던 어선이 갑자기 이제 폭풍을 만나서 대피하던 중에 다른 선박, 선박과 충돌했단 말이에요. 피해를 준 거죠. 긴급 대피하다가. 그래서 다른 선박이 피해를 입었지만 어선의 선장은 형벌을 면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뭡니까? 어선의 선장이 긴급한 상황에서 대피하다가 이제 침수시켰잖아요. 다른 선박을. 그러니까 위급한 상황인 겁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행동한 거죠. 도덕적 악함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형벌을 면한 겁니다. 어디에서? 응보주의 형벌론의 입장에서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시험에는 아마 이 예 말고도 이런 유사한 다른 예들을 많이 가지고 올 텐데요. 중요한 것은 응보주의 형벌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행위자의 도덕적 악함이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지나 실수, 위급 이런 상태에서 범법의 행위를 했더라도 그건 형벌에서 면제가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를 한번 보실까요? 예, 세 번째 문단인데요. 예, 전통적인 응보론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플라톤이 대표적인데요. 이 사람의 주장과 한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죠. 이렇게 책임이 형벌에서의 응분을 근거 짓는 것이라면, 그렇죠? 앞에서 보았죠. 응분을 근거 짓는 책임에 따라, 그렇죠? 이 도덕적으로 그릇된 어, 책임, 행위자를 처벌하는 것은 당연히 정당화된다. 그렇죠. 그래서 전통적 응보론자는 자, 책임에 따른 처벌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어때요? 시정적 정의를 내세운대요. 시정. 정당성을 얻기 위해서 시정이라는 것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즉 수정적 정의를 얘기하는데요. 이 시정적 정의라는 건 뭐냐? 기존의 어떤 정의로운 상태가 깨졌을 때, 즉 뭐야? 그릇된 행위를 하는 거죠. 이를 회복시키는 것을 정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말이 나왔어요. 회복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회복. 자, 그들은 전통적 응보론자래요. 행위자의 잘못된 행동으로 정의로운 상태가 파괴되었을 때, 그렇죠? 그에게 가해지는 형벌이 그에 의해 파괴된 정의로운 상태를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당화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통적 응보론자들은 어때요? 이, 아, 평가받는 이 플라톤, 이 플라톤에 따르면 범죄를 저지르기 이전의 행위자는 인격적으로 보았을 때 균형과 안정을 이룬 그런 상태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로운 상태라는 거죠. 하지만 범죄를 저지르는 순간 어때요? 이 죄에 의해서 이러한 그 상태가 파괴된다는 겁니다. 균형과 안정을 이룬 정의로운 상태가 파괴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행위자에 대한 처벌이, 처벌을 해야만, 형벌을 가해야만 죄를 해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벌을 통해서 죄를 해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행위자의 인격을 본래의 균형적인 상태, 즉 정의로운 상태로 회복시켜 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중요하죠. 자, 전통적 응보주의는 결국 뭡니까? 범죄자보다 사회 전체 정의의 회복을 통해서 형벌이 필요하다. 이건 아니죠. 자, 전통적 응보론자인 이 플라톤을 보면요. 형벌을 통해서 범죄자를 본래의 균형적 상태, 즉 곧 정의로운 상태로 회복시킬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범죄자를 보는 거, 범죄자보다 사회 전체가 아니라 범죄자를 정의로운 상태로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거, 요걸 놓치시면 큰일 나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예, 단어 하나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셔서요. 예, 시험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볼까요? 플라톤이 범죄자보다 사회 전체의 정의 회복을 위해 형벌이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서 나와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예, 맞다 아니다로 판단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러한 플라톤의 입장은 죄를 어떤 형이상학적 실체로 간주할 뿐만 아니라 행위자가 형벌을 통해 받는 고통이 이 실체로서의 죄를 해소할 수 있다는 이 형이상학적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공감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플라톤 형벌론에 이제 한계가 나온 겁니다. 한계가. 그래서 이제 네 번째 현대 응보론인 회복적 응보주의 주장과 한계가 나오는 겁니다. 자, 시정적 정의에 입각한 이 응보주의자들은 현대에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삼 문단에서는 이제 정통적 응보론자고요. 이제 네 번째 문단은 뭐 현대 응보론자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 이름하여 회복적 응보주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회복적 응보주의라 부른 이들은 자, 현대 응보론자들이에요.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평등하게 자기들 욕구를 일정 정도씩 억제해야 된다. 이런 부담을 지기로 했음을 전제하는 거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반자는 어떤 어떻습니까? 이런 부담을 거부하는 거죠. 이 자꾸 자기 욕구의 억제가 안 돼서, 그렇죠? 범법을 저지르는 사람들. 따라서 형벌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위반자에게 부담을 가해야 된다. 그래서 이 범법자에 의해서, 위반자에 의해서 초래된 일이 어떤 결과나 현상이 생겨나게 된 그런 원인을 제공했죠. 이런 사람의 부담의 잘못된 분배를 다시 옳은 상태로 되돌린다는 점에서 정당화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들은 전통적 응보론자와의 차이점, 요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형이상학적 가정에 의존해 시정적 정의를 해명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형벌을 통해서 죄가 해소된다라고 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차이점, 예, 시험에 반드시 출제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전통적 응보론자와 회복적 응보주의의 차이점, 이 부분을 명확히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시정적 정의 실현을 위해서 개인의 상태에 국한시켜 바라보고 있다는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정적 정의 실현을 위반자 개인의 상태에 국한시켜 한계를 지어서 바라보고 있다는 문제점이 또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타인의 범죄로 인해서 부당한 고통을 받은 피해자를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적 응보주의는 뭡니까? 형벌을 통해서 정의 실현의 범위에 피해자를 포함시키지 않았다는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위반자에게만 국한시킨 것이지, 여기 위반자 나오죠? 피해자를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피해자의 어떤 피해 범위를 고려하지 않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 예, 이 차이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글은 현재 첫 번째 글입니다. 형벌의 정당화 이론 중에서 응보주의 형벌론의 주장, 이거와 한계, 이거에 대해 설명한 거고요. 형벌이라는 건 뭡니까? 범법행위에 대해서 빈번하게 행해지는 대표적인 사회적 대응이고, 많은 법학자들이 이제 형벌의 정당한 걸 찾기에 노력해왔습니다. 그 이론 중에서 응보주의 형벌론인데, 이 응보주의 형벌론은 행위자가 과거에 한 범법행위 자체가 형벌의 의무를 갖게 만들었으므로 그의 형벌을 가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거고, 전통적인 응보론자는 시정적 정의의 실현을 위해서 형벌을 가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플라톤인데, 형벌을 통해서 범죄자는 죄를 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편 현대 회복적 응보주의는 어때요? 사회 구성원에게 평등하게 부여된 억제 부담을 거부하는 사람, 이런 위반자에게 형벌을 가함으로써 시정적 정의가 실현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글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글. 예, 요, 요즘 글들이 이렇게 여러 개 복수의 글이 나오면서 예, 굉장히 복잡하고 정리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여러분께서 예, 열심히 독서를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어렵게 나와요. 이렇게 여러 글들이 묶여서 비교, 대조하면서 복합적으로 나오기 때문에요. 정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연습만이 예, 잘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공리주의 형벌론의 핵심 이론과 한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미래지향적 입장을 지닌 공리주의 형벌론입니다. 자, 미래입니다. 앞에서는 이제 어땠습니까? 과거 이야기가 나왔었죠. 근데 이제 이 공리주의 형벌론은 이제 미래지향적이라는 거. 형벌에 대한 정당화 이론 중에서, 그렇죠? 크게 과거와 미래지향으로 나뉜다. 과거 지향적 입장은 어땠어요? 형벌의 정당성 근거를 이 이전, 과거죠. 행해진 위반 행위에서 주로 찾겠죠. 그것이 가져올 결과는 부수적으로 주가 되어 따라 붙는 거예요. 이것만 고려하거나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응보주의 형벌론의 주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위반자의 행위에 주로 찾았다는 거죠. 행위자에게. 자, 반면에, 자, 반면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뭐죠? 대조죠. 대조. 대조. 그래서 미래지향적 입장은 형벌의 정당한 근거, 즉 곧 형벌을 통해서 이제 미래에 얻을 수 있는 긍정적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져올 미래의 결과에서 찾으려 했다. 이런 입장의 형벌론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공리주의 형벌론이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공리주의가 뭔지 한번 볼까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기적 쾌락과 사회 전체 행복을 조화시키는 사상이고요. 영국의 벤담, 존 스튜어트 밀과 예, 대표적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실리주의라는 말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공리주의 형벌론의 핵심 이론은 뭐냐? 인간은 행복과 같은 목적을 추구합니다. 그렇죠? 이러한 인간이 목적이 추, 되는 것을 궁극적 가치죠. 행복이죠. 그리고 그 목적 실현을 위해서 어때요? 필요한 방법을 이제 수단적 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리주의에 따르면 다른 요소들이 다 같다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인간의 목적이 되는 궁극적 가치들의 총량을 크게 하는 거. 그러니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인 거예요. 바람직하다고 여기는 거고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리주의 형벌론에서는 공리주의 원칙에 의거해서 형벌도 전체 가치 총량을 크게 할 때 도덕적으로 정당화된다고 주장하는 거죠. 예, 그래서 공리주의 형벌론에서는 공리주의 원칙에 의해서 형벌도 전체 가치 총량에 크게 할 때 도덕적으로 정당화된다고 보는 겁니다. 전체 가치 총량, 그래서 사회 전체의 궁극적 가치들의 총량을 크게 할 때 그런 거죠. 그들은 전체 가치를 증대하고 또 곧 사회 전체 이익 달성 이외에도 도덕적 올바름의 근거가 된다는 것은 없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그 이외의 것, 즉 자신이 행한 행위에 대해 책임지게 하는 것이죠. 그걸 형벌의 근거를 찾는 전통적 응보주의 형벌론은 잘못된 거라고 이제 비판한 거고요. 이 시정적 정의의 이념에 맞게 수정된 응보주의적 형벌에 대해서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다 전통적 응보주의 또 시정적 정의의 이념에 맞게 수정된 이 응보주의 형벌도 다 반박하고 거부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문단입니다. 공리주의 형벌론에 파악한 형벌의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예, 그렇다면 공리주의자들이 생각한 것처럼 형벌이 정말 전체적으로 더 큰 가치를 산출할 수 있을까? 이거죠. 일반적으로 사회 존립과 안정. 자, 이게 뭡니까? 사회 전체 가치 총량을 산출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존립과 안정을 얘기하는데요. 그 사회 내 각 구성원들이나 각 집단들이 더 많은 가치를 추구할 수 있게 하는 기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의 가치 총량을 크게 한다는 거는 분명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형벌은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그 필수 불가결한 꼭 필요한 그런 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 전체의 가치의 총량을 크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라는 거죠. 그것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즉 용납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형벌제도가 사회의 안정과 질서 유지에 기여하는 구체적인 방식으로 공리주의자들에게 거론되는 것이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특별 예방과 일반 예방입니다. 이 특별 예방이라는 건요, 범죄자의 자유를 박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형벌로 인해서 범죄자가 다시 사회에 해를 끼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이 재범을 막는 효과가 되는 거죠. 일반 예방은요, 형벌의 범죄자 이외에 다른 사회 구성원들에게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범죄를 저지를 마음을 아예 애초에 먹지 못하게, 그렇죠? 마음을 갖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이처럼 형벌은 범죄자 개인과 사회, 다른 구성원들에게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미래의 범죄를 예방하게 함으로써 사회의 안정과 질서에 이바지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리주의 형벌론은 뭡니까? 형벌을 통해서 미래의 범죄 발생을 예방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이제 공리주의 형벌론의 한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겠는데요. 하지만 이 공리주의는 형벌로 인해서 사회 전체 이익을 증진시킬 수 있다면, 그렇죠? 좋아지게 할 수 있다면 부정의한 형 방식의 형벌도 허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도 정당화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정의한 형벌을 가하지 않은 것을 도덕적으로 글타, 어, 옳지 못하다고 주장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사회 전체 이익이 되는 것은 도덕적으로 올바른 것이라는 인식을 전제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공리주의에서는 사회 전체 이익을 달성을 위해서는 부정의한 방법도 정당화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예, 예컨대 예를 들면 이제 그 공리주의 관점에서 볼 때 예방을 위해 본보기를 보이고자 하는 가혹한 그런 일벌백계식 처벌이 있는 겁니다. 아주 혹독하고 잔인한 냉혹한 처벌인 거죠. 연좌제에 의한 처벌도 있고 집단에게 책임 물리기 같은 거, 이런 것이 바로 부정의한 방식의 형벌을 지금 열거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정당화시키고요. 이처럼 공리주의 형벌관은 사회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더라도 형벌받는 사람, 그렇죠? 법 위반자죠. 이 사람에게 너무도 가혹한 겁니다. 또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명백히 정의에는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공리주의 형벌론의 한계와 문제점이 지금 제시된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예를 한번 보면요. 법 집행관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근데 대부분 새로운 법이 시행되는 초기에는 법을 엄격하게 집행해요. 그렇게 해야 그 위반자가 줄어든다고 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법이 시행되는 초기에 법을 더 엄격하게 집행하는 것은 뭡니까? 일벌백계의 효과를 얻기 위한 것이므로 공리주의 형벌론의 입장에 딱 맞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시험에는 이러한 것들을 사례를 들어서 이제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단어를 한번 보는데요. 본보기라는 단어는 뭡니까? 잘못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계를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연좌제는 뭡니까? 범죄자와 일정한 친족관계가 있는 자의 연대 책임을 묻는 겁니다. 그리고 일벌백계는 뭡니까? 한 사람을 벌 주어서 백 사람을 경계한다는 겁니다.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글에 이제 전체 요약을 하면요. 형벌의 정당화 이론 중에서 뭡니까? 공리주의 형벌론을 이야기한 겁니다. 주장과 한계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요. 형벌의 정당한 걸 어디서 찾았다? 미래의 결과에서 찾았다. 그리고 공리주의 원칙에 따라 형벌이 세계 전체의 가치 총량을 크게 할수록 정당화된다. 꼭 기억하시고요. 형벌이 사회적인 안정과 질서 유지에 핵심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일반 예방과 특별 예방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했고, 공리주의 형벌론에서 따르면 부정의한 방식도 어떻다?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용납될 수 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라는 단서예요. 단서가 있고, 예, 이것도 용납이 된다. 그래서 형벌을 받는 사람에게 가혹하다. 그래서 일방적 희생이기 때문에 정의에 어긋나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주장과 한계 이렇게 딱 정리하셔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서술상 특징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두 글, 가와 나는 모두 형벌을 정당화하는 이론입니다. 그 핵심 내용을 소개했고요. 각각 이론의 주장과 문제점을 제시했습니다. 가에서는 뭐가 나왔죠? 형벌의 정당성을 과거에 행해진 위법 행위에서 찾는 뭐가 나왔었어요? 응보주의 형벌론이 나왔고, 전통적 응보론자인 플라톤의 주장이 나왔고, 또 회복적 응보주의를 중심으로 한 설명으로 각각의 지닌 입장이 지닌 문제점까지 지적했다. 이렇게 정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에서는 응보주의 형벌론, 첫 번째 전통적, 그 다음에 회복적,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나에서는 어떻죠? 정당성을 미래에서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공리주의 형벌론인데 핵심 주장 드러내면서 문제점까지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글이 여러 개 길어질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 자, 나머지 두 번째, 가는 형벌이 사회 전체에 미치는 경제적 효과. 자, 경제적 효과는 없었죠. 네, 형벌이 특정 개인에게 미치는 부정적 영향에 대한 주장을 제시했다는데요. 가에서는 응보주의 형벌론을 소개하고 있고요. 예, 경제적 효과는 없습니다. 자, 가나, 가는 나와 달리 형벌의 역할에 대한 관점이 변화하는 과정을 당대 시대상과 연관지었다. 가에서는 응보주의 형벌론을 시대에 따라 전통과 회복적 응보론을 구분해 설명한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변화 과정을 시대상과 연관지어 분석하지는 않았다는 거. 자, 사 번. 나는 가와 달리 특정 입장의 형벌관을 지닌 사상가의 구체적 견해를 언급한 후 후대에 미친 영향을 밝혔다 그랬는데 이건 틀린 겁니다. 왜? 나에서는 공리주의 입장에서 밝힌 형벌관을 제시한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특정 사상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견해가 후대에 미친 영향도 제시하지 않은 거죠. 또 가와 나는 모두 형벌의 정당화 이론이 발생하게 된 사회적 배경을 구체적 사례를 바탕으로 소개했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왜? 가나는 각각 형벌의 정당화 이론을 소개한 거고요. 그 이론의 발생 배경, 뭐 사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다소 그 복잡하게 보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이 시험이 이런 식으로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복잡하게 통합적으로 나오는 거에 능숙하게 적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형벌의 정당화 이론이라는 예, 제재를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